와, 청량리역이다.
뭐 검사도 안 해?
응.
아, 원래 그래?
어, 원래 이런데, 원래 이런데, 그 이제 걔네 역무원들이 지나가면서 여기 비어있는 자리인데 누가 앉아있어? 이러면 그때 표를 보여달라고 해.
아, 근데 만약에
<clears throat> 뭐가 표 없으면?
없으면 어떻게 해? 이미 탔는데 표가 없으면?
아, 그 사람들이 그 카드기 같은 거 들고 다녀.
아, 거기서 결제하게?
어. 그래서 한 두 배로 물을걸?
아.
또 뭐만 하려고.
우와, 기차다.
<laughs> 우, 우등 처음 타봐요.
응.
우등실이야. 여기다가 놓고. 엄청 넓어. 헉? 이거 봐.
우와.
휴대폰 무선 충전기야. 오빠 무선 충전 돼?
이것도 되지.
응, 봐봐.
우와.
짠. 어, 됐다.
어, 된다. 우와.
우와. 나 오빠 이거 봐. 유튜브 되는 거.
우와.
우와. 올라와.
우리 한 줄씩 노나 듣자.
응.
에베리데이.
너가 아니야. 그게 아니잖아. 그 에릭이랑 정유미 나오는 거.
아, 보진 않았어.
뭐 봤어? 거기서 여기서 막 이런 데서 헤어지잖아. 우와. 우와. 유미 엄마가, 유미 아빠 마중 나오는데. 그러니까 동해까지 왔는데 로또랑 사야지. 근데 같은, 같은 곳을 보고 같은 생각을 한 게 너무 신기해.
맞아.
오빠 근데
과연 이십오가?
어, 숨 여기.
치과를 연 거야?
그니까 저 단풍 너무 예쁘다. 신민아가 치과를, 아, 그러니까 그에 있는 치과가 있는데 서울에 원래 다니던 치과 원장이랑 다른데, 어.
어. 아, 소문이? 괜찮아. 우린 이걸 더 좋아하지.
어.
진짜 맞아?
냄새 좋아. 아, 병 진짜 오랜만에 본다. 개그 욕심. 거의 똑같아?
어.
완전 똑같아? 거의? 완전?
나 몰랐어.
나도. 그냥 회색이거니.
나 이러고 내가 다리 붙여놨잖아.
어.
자기 다리인 줄 알았어. <laughs> 어.
어, 오빠 나, 낫다.
어디? 어, 저기 있다. 어.
아.
조심해. 치들은
어, 내가 좋아하는 파츠다.
뭐? 어, 맞아.
파츠. <laughs> 이렇게 가까이 볼 수 있다고?
안 먹을걸? 그러게. 우와.
어, 너무 신기하다.
어, 어, 사장님 괜찮아? 사장님 뭐 하는 거야? <laughs> 뭐 이래? 한 개도 못 봤어. <laughs> 나 이런 데인지 몰랐어.
오빠 볼 때 진짜 많아.
우와.
어디부터 가지?
저 신랑, 어, 저 저기서 그대로 이렇게 올라가 볼까?
가자.
자기 이거 엄청 좋아하지.
아, 맞아. <laughs>
여기 고추, 고춧가루만 뿌려놔도 환장하지.
출렁출렁 거리려나?
어, 콜라콜라.
어, 여기 너무 무서워. 하지 말라고. <laughs> 너무 무섭다. 우와, 근데 너무 예쁘다.
어.
뭐 먹으러 갑니까?
쥐포.
지퍼 하나만 먹자.
어.
아기포가 뭐예요?
오징어는 한 마리 오천 원. 여기 아기포.
아,
저희 오징어 하나랑 쥐포 하나 주세요.
안녕하세요. 오징어 하나랑 쥐포 하나 드릴게요.
오징어 엄청 좋아하지.
맞아.
네.
어떻게 알았지?
구워놔야 돼.
이거 오징어요.
제 친구.
이건 쥐포요.
<laughs>
뜨거.
진짜 주지 말고 오빠 잘하는 거 있잖아.
아니 자기. 얼마나? 이거 하나 던져줄까? 응.
아, 그래?
여기서 한 백 미터쯤 안 걸려.
식당이 있어가지고 그 이거 여기서 회를 썰어주잖아. 오, 얘는 뭐야?
이거는 뭐예요? 보고, 보고. 아, 보고예요? 그리고 저도.
어, 나 보고 처음 봐. 그러면 이거랑 방어 하나, 오징어 하나 하면 될 것 같은데?
네.
만 오천 원, 만 오천 원, 이게 조각 사만 원.
네.
응. 오, 진짜 신기하다.
어, 어, 신기하다.
근데 여기 안에 있으면 소리가 안 난다.
네, 소리 나요.
그래서 아, 그래서 하시는 게 진짜 맛있어.
아.
아, 엄청 맛있어. 어머. <laughs>
<laughs> 움직여.
아니.
자, 해도 돼.
아니야. 응. 왜? 무서워. 너 샐러드 하나 먹을까? 맛있겠다. 우와. 맞아, 나 건강한 거 싫어하지.
<laughs> 맞아. 우와.
맛있어 보인다.
어. 두 개만.
진짜 맛있어 보이긴 한다.
후르츠린. 어?
꼭 먹어야 하는 것들 이거 하나 살까?
그래.
자기 이런 거 괜찮아?
응. 시오빵 먹자.
어,
오빠 시오빵 좋아해?
어, 어.
좋아해? 그게 뭔지 알아?
몰라. 뭔지 몰라도 빵 좋아.
응. 타르트.
이게 다 그. 좋다.
응.
벨자벨?
어?
벨자벨?
응.
승차 안내 말씀드립니다.
응.
어, 가까워. 걸어가도 돼.